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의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지운 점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800만원대에 탈수 있는 가성비 국산 대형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딜러인 제가 와도 가성비가 너무나 넘치는 차량입니다 바로 현대사의 아슬란 G330 프리미엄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후 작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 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아슬란 차량이라고 하면 한번 타봤던 사람들은 또 탄다는 명차형의 명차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너무나 완벽한 차량을 천만원도 안되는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850만원 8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슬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 아슬란 G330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1월에 목댄 2019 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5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유무는 단순변 하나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더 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에 끝판왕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펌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 옵션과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LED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이 있고요. 휠 상태들이 정말 생각. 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휀다, 깨지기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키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략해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관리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각기수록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아슬란 차량 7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너무나 좋은 차량을 800만원대에 준비한 만큼 적극적 들어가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 없이 될스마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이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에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만큼 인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5만 1,524km 15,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사용. 간마 있다는 거 잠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트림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 옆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과 왼쪽에는 후측방 감지기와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각종 메뉴얼 버튼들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 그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전자파킹 브레이크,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옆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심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뒷좌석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박스 쪽에 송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박스 쪽에도 메뉴얼 버튼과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솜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슬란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아슬란 G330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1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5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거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유무는 단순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850만 원의 가성비 넘치는. 아슬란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저 극찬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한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님을 위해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850만원, 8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진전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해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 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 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차량으로 찾아뵙는 교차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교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